저는 꽃별이 낳고 처치 후에 자궁수축 괜찮아져서 이제 병실로 올라왔어요. 아, 진짜 영상으로 담지 못한 비하인드 스토리. <laughs> 맞지? 저 골반이 너무 작은데 힘을 또 못 주고
또 왜 울어?
꽃별이가 머리가 <laughs> 커가지고 막 위에서 그 간호사분들이 누르고 막 한다고 너무 아파서
울지 마. 왜 갑자기 또.
진짜 제왕절개 하려고 하다가 마지막 시도해가지고 진짜 났어요. 근데 회음부가 똥꼬까지 찢어져서
울지 마. 꽃별이 머리가 커서 그래. 물 마시고 밥 먹자.
완전 진상을 부려가지고 너무 쪽팔렸어요. 분만실에. 꽃별이는 진짜 너무 통통하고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6시 15분이고 7시에 면회여서 밥 먹고 약 먹을 거 먹고 꽃별이 보러 가려고요. 아, 나 몇 시간 걸렸지? 4시 21분에.
한 10시간 걸렸어. 물 마셔.
물의 소중함이다.
맛있어?
고생했어요, 봉이. 제가 아무것도 못 먹는다고 남편도 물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그리고 애기 낳고 <laughs> 신생아실 갔다가 설명 듣고 와서 저희 둘 다 엉엉 울었어요, 진짜. 엄마한테 전화하면 울 것 같아.
응. 장군님.
아, 왔어. <laughs> 나 진짜 아파 죽는 줄 알았어.
그럼 뭐 엄마가 엄마 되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았어?
나 진짜 제왕절개가 들어갈 뻔했어.
그러니까.
나 똥꼬까지 찢어졌어.
엄마 힘들었어?
응.
왜 이렇게 말이 발떡이야? 어떻게 발떡이?
몰라.
아, 오빠 많이 닮았더라.
오빠 많이 닮았어? 오빠네 집에선 나 닮았다 했다는데?
그래?
어. 서로 회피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
발떡이야, 발떡.
나오자마자 간호사분들이 다 머리 크다면서 통통하다면서.
뭐가 왜 이렇게 통통하냐, 이 사람.
그러니까.
밥은 먹었어? 밥 돼?
이제 올라왔어. 미역국 한 대접 있네.
그래?
응.
따뜻하게 마시고 답답하다고 양말 벗고 하지 말고 양말 항상 따뜻하게 잘 신고 있어.
응. 지금 추워서 덜덜 떨고 있어.
그래, 따뜻하게.
미역국 먹어.
알겠어.
먹고 한숨 푹 자.
응. 일바로 나오고 싶었는데 내가 제일 오래 걸린 거 아니야, 유도분만.
맞아.
이렇게 병실에서 첫 끼, 미역국 한 사발이랑 밥 한 공기, 그리고 김치 백김치, 그리고 남편 거. 와, 진짜 많이 줬네 여기.
여보 다 먹어.
됐어. 아, 진통은 참을만한데 그 마지막에 배 누르고 그 골반 껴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내 제정신이 아니었어.
그 나오는
나는 배를 누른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계속 애기 머리 이만큼 나올 때까지 계속 누르는 줄 몰랐어.
고생했어. 마이모 남기지 말고 미역 싹싹 끓여 먹어, 알겠지?
신기하게 <clears throat> 꽃별이 부르니까 보는 것 같아?
모르겠어.
눈 깜빡깜빡 하는 것 같던데?
<laughs> 조금씩 깜빡이다가 갑자기 나 계속 봤어.
응. 뭔가 통했어?
응, 모르겠어.
오늘 유도분만 하러 온 사람들이 좀 많았는데 제일 일바로 나오고 싶었는데 제일 꼴등으로 나왔어.
꼴찌에 꼴찌로 나왔어요.
그래도 호흡은 잘 했는데 맞지?
응, 호흡은 잘. 밥 먹어, 밥. 밥 먹고 약도 먹고 그래야 꽃별이 보러 가지. 아니면 못 가.
근데 진짜 남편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내가 <laughs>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서.
짜증은 다 내놓고.
<laughs> 짜증 엄청 많이 내고.
도움이 된다고?
제왕절개 들어가서 밥도 못 먹고 누워있었을 텐데 계속.
응.
아니 배를 누르는데 쉴 틈 없이 그냥 계속 눌러.
난 처음에 <clears throat> 여보 설득해서 한 번만 더 가자 했는데 여보가 막 덜덜 떨면서 못하겠어 막 울고 이러니까 나 진짜
진짜 처음 느껴보는 고통이니까 울 뻔했어?
울었어 사실.
아 근데 나도 제왕절개 할래 말하기 전에 엄청 고민했거든? 뭔가 너무 쪽팔리는 거야, 뭔가. 견디고 다 견디고 끝에 들어가는 게.
나 여보 너무 아파하니까 나도 처음에 그냥 여보를 위해서라면 제왕절개 하면은 그 순간은 뭐 잠깐 그럴지라도 그 후에도 계속 밥도 못 먹고 계속 고생해야 되고, 근데 또 순간 그 아파하는 게 너무 힘들어 보이고 막 덜덜 떨면서 울고 막 진짜 소리도.
놀랬죠? 난 내가 소리 지를 줄 몰랐어. 근데 그건 진짜 내가 내려고 나온 소리가 아니라 저절로 나온 소리야. 아니 다리를 이렇게 붙잡아야 되는데 나는 붙잡았어. 근데 거기서 계속 더 벌리라고 더 미니까 어쩔 수 없이 엉덩이랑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음.
그리고 나는 그 유연하지 않아가지고 아픈데 계속 벌리라고 벌리라고 계속 이러니까 배에 힘을 또 못 준 거지. 배에 힘을 주려고 하는데 계속 위에서 누르고 있으니까 어느 타이밍에 힘을 줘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근데 진짜 힘들었겠다. 고난과 역경을 뚫고 나왔구나.
내 골반은 2kg대 애기를 낳을 <laughs> 골반이랬어.
근데 3.39를 나왔어?
그러니까 똥꼬 다 찢었지. 아.
생각이 나? 원래 이 맛 맞아?
맛있어. 신생아실에 애기들 많아?
응, 좀 있던데? 근데 진짜 신생아실 딱 갔는데 처음에 꽃별이 오기 전에 일자로 쭉 이렇게 애기들 있는 거야. 꽃별이 싸게 건싸게 쌓여서 오고 있는데 어?
요거 봐라.
다른 애기보다 머리가 좀 더 커, 볼도 빵빵하고 크긴 크구나 생각했지.
응. 아니 머리가 왜 큰 거야 도대체? 똑똑하려고 그러나?
어머, 입술이 보란데.
추워.
이거 다크서클 아니 얼굴이 갑자기 좀 창백해졌는데.
추워.
아 더워. 한 입이 다 나와.
음.
맛있어?
음.
<laughs>
지금은 저녁 11시 20분쯤 됐고 밥 먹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TV 보다가 좀 잠들어서 자다가 일어나서 씻고 누웠어. 세수 양치하다가 미역국이랑 먹은 거 다 토해내고 지금 좀 뭔가 개운한 속? 편안한 속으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서 내일은 꽃별이 면회 2번 다 볼 거예요. 내일은 모유 수유 콜도 오겠죠? 남편이 숨겨놨던 비장의 무기. 다 토하고 그냥 잘려 했는데 속이 헛헛해가지고 먹어야겠어요. 얼마만에 컵라면인가.
그니까 진짜 라면은 처음 먹는다 맞지? 맛있지?
여보도 한 입.
맞다, 매운 거 먹으면 안 된다 했지.
꽃별이 첫 모유 MSG 폭탄. 너무 맛있어.
천천히 다 씹어.
2일차 아침. 어제 막 진통 있을 때 머리를 막 쥐어뜯었더니 물론 제 머리, 그 머리가 <laughs> 장난 아니게 엉켰어요. 근데 어제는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냥 막 대충 묶고 있었거든요. 일단 머리 좀 빗어달라고 하고 있어요. 감사 감사.
응. 너무 배고팠어. 내가 안 괜찮아. 농담.
한 보따리 사왔다, 한 보따리.
초코하임,
뭐야, 주문 안 한 것도 사왔네.
빈스, 아몬드 빼빼로,
초코는 다 사왔네.
누드 빼빼로, 딸기 우유.
자? 저는 이제 꽃별이 첫 수유콜 와서 가요. 꽃별아. 귀여워.
아, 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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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머리카락이 곧에 자란 것 같다.
<laughs> 머리 산발이지.
잘 잔다, 꽃별이.
응.
어제 그렇게 울더니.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볼따구 퐁실퐁실하고 눈 쫙 쓰여져가지고.
뽀얗지, 맞지?
음,
봐, 이쪽 귀도 약간 접혔어. 그래서 펴서 마사지 해주면 된대.
음, 별아.
꽃별아. 와, 응.
볼 만져봤어? 어땠어?
진짜 귀여워. 저 딱 입이랑 코 볼 부분이 초음파랑 똑같지 않아?
응, 응. 그니까.
진짜 신기하다.
응. 아유, 아이고, 뭐, 침 뱉나?
<laughs>
아이고, 불편해. 어디가 불편해. 아유,
똥 싸나? 힘주는 것 같지 않아?
꽃별이 눈 찢어서 엽기토끼 같다.
침 흘렸어.
우리 꽃별. 아이고, 아이고, 인상 쓴다. 아이, 가기 싫어. 아웅. <laughs> 아우, 귀여워. 쌍꺼풀 라인 있는 것 같아, 진짜.
응.
오, 오, 눈 떠, 눈 떠, 눈 떠.
뭐 싼 것 같은데 시원하게.
쌌어?
<laughs> 벌써 점심시간. 우왕. 밥 양을 조금 주셨네. 아침에 많이 주더만. 아침에 저희가 원래 생활하던 패턴과는 다르게 너무 일찍 일어나서 밥을 막 기다리고, 맞지? <laughs> 아침 먹고 쉬려고 했는데 뭘 많이 했어요. 일단 외래 진료 보러 가서 회음부 부분 꼬맨 거 소독하고,
초음파도 보고
자궁 수축 잘 되고 있는지 초음파도 보고, 그리고 그 간호사실에 이거 환자복 새 거랑 가지러 가면서 주사 부위가 아파가지고 바꿀 수 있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때 겸사겸사 애기 수유도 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근데 이거 수액을 맞고 있으면 수유실에 못 들어간다고, 팔도 불편하고 해서 그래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이거 주사 부위 바꿀 때 잠깐 빼고 수유콜 갔다 올 수 있겠냐고 하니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수유콜 하고 조리원에 가져갈 좌욕판 그거 사오라 해가지고 그거 사러 가고, 회음부 부위 좀 아파가지고 얼음 찜질팩 사러 가고, 그 다음에 애기 분유에 타먹을 비타민 D랑 유산균 또 사러 가고, 좌욕도 한번 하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11시 애기 면회 시간이어서 <laughs> 면회 보고 와가지고 또 이거 주사 부위 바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12시.
또 좌욕한다 해가지고 거의 면
우리 점심 먹고 꼭 낮잠을 자자.
나는 솔직히 좀 와가지고 주사 맞고 좀 이러다 보면은 자유시간 많겠거니 했는데
한 번 나갔다가 볼일 다 보고 들어왔어.
난 계속 무한대기. 심부름꾼하고 무한대기하고 예 저거 사올게요.
여보,
예 이거 사올게요.
아침 먹고 편의점 갔다 온 그 순간부터. 오늘 잠깐이지만 수유콜 와서 갔다 왔는데 꽃별이가 하루 사이에 더 귀여워졌고 젖을 물고 빨더라고요. 아직 젖은 안 도는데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 잘 빤다면서 칭찬을 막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케어를 너무 잘해줘서 조리원에 데려가고 싶네.
그래서 조금 조금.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거기 따뜻한 물이 이렇게 차올라. 차올라가지고 따뜻하다 이러고 있으면 보글보글보글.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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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10개월 만에 콜라다. 이렇게 먹는 순간 뭐가 떠오르는지 알아? 피자, 치킨, 햄버거, <laughs> 족발. 그 먹은 후에 이 콜라 마시는 그 느낌이 떠올라. 밥 다 먹고 공기압으로 다리 마사지 하는 거 주셔서 이거 하면서 좀 쉬려고요. 한숨 푹 자다가 초코케이크 먹으려고요. 어제 분만실에서 너무 진상진상을 부린 것 같아서 분만실에 롤케이크 사드리면서 저희가 먹을 초코케이크도 하나 샀어요.
어느덧 저녁이 나왔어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밥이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이건 뭐지? 오늘 미역국에 뭐 들어있는 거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왜 이렇게 입술이 허예?
로션 좀 발라.
영가. 꽃별이 입술은 빨갛던데.
할멈, 어디 신생아 입술이랑 할머니 입술이랑 비교를 해요?
저는 내일 조리원 가기 전에 머리 한번 감으려고 샴푸실에 왔어요.
똥꼬 잘 맞췄어?
샴푸 2번 해줘.
응.
이틀 머리 안 감아도 티 안 날 정도로 샴푸 좀 해주세요.
네.
아, 샴푸 엄청 쓰네, 이 사람.
첫 번째 작품. 덩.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하트.
아, 진짜 똥꼬 찢어볼래?
<laughs> 아이고 귀여워. 뭐가 그렇게 심각해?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잠이야. 꽃별아. 오구, 오구. 아빠 쳐다봤어. 응? 물만두네 물만두. 응. 어우. <laughs> 꽃별아. 응? 아우 귀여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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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심기 불편해. 아우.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아우 귀여워. <laughs>
오빠랑 똑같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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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꽃별아.
눈맛이 좋다.
아이고 인상 쓰고.
<laughs> 왜 다 안 주지 이러는 거 같은데.
<laughs> 눈 뜬 것 봐, 진짜 귀엽다. 꽃별아, 아빠야.
꽃별아, 꽃별아,
<laughs> 엄마야, 엄마. 어이구, 엄마 본다.
꽃별아.
아빠다.
어이구. 꽃별아.
볼 빵빵한 것 봐, 우리 꽃별이.
밥 먹고 있었어.
오호.
에이?
<laughs>
속쌍꺼풀이었구나, 우리 꽃별이.
콧구멍 봐.
꽃별아, 무슨 소리야?
꽃별아.
헉? 응?
여기 봐. <laughs> 아구 잘 먹네. 아구 귀여워. 카메라에 더 빨갛게 나오네. 아구 마조리카다. <laughs> 아구.
꽃별이.
꽃별 이제 트름해야겠네.
아구, 아구 배불러요.
응? 아우. <laughs> 귀여워. 어우, 잠 온다.
저는 자연분만에서 2박 3일 입원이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아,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 그래서 내일 조리원으로 이동을 해요. 조리원으로 오전 10시 30분? 그때쯤 이동을 해서 남편이랑은 오늘 밤이 마지막 밤이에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육개장이랑 샌드위치랑 아까 먹다 남은 케이크랑 먹으려고요. 이제 2주 동안 생이별이에요, 생이별. 어떡해, 나 보고 싶어서? 친구들 적당히 만나고, 술 적당히 마시고, 코로나 걸리지 말고 괜히 꽃별이 더 못 본다에 코로나 걸리면 이제 꽃별이 만나기 전에 코 찔러와. 이제 조리원 가서 모유수유에 또 집중하려면 당분간 라면이랑 커피는 또 자제해야 되니까 오늘을 즐기자고. 짠! 여봉이 수고했어.
고생해. 자연분만 하면은 산후조리 가면은 그래도 좀 편할 텐데 여보는 똥꼬까지 찢어져가지고.
병실에서 먹는 마지막 밥이에요. 저희는 아침 먹었고 저 조리원 올라가기 전에 조리원 올라가면 이제 남편도 없고 저도 못 나오니까 좀 두유나 그런 거 마실 것 좀 사려고요. 이렇게 제가 마실 베지밀이랑 물 그리고 똥 싸야 돼서 푸른 주스 사서 도착했어요. 아이고, 야야야야. 3일째인데 아직 응가를 못 해가지고 근데 뭔가 응가가 마려운 것 같은데 심리적으로 아플 것 같으니까 얘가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조리원 가기까지 1시간 15분이 남았거든요. 그리고 12시에 조리원 교육이 있고 지금 먹는 게 맞을까? 아니면 12시 지나고 교육 끝나고 먹는 게 맞을까? 남편이 있을 때 고통을 그냥 같이 하는 게 좋을까?
여봉이 30분 남았어. 우리 헤어지는 시간.
우리 서로 사랑하는 우리 이제
여보는 자유를 즐기러 가. 난 꽃별이랑 놀아야지.
꽃별이 보고 싶다.
저는 방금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대변 해결했고 안 아팠어요, 다행히. 아침에 먹었던 푸른이 효과가 있나 봐요. 그리고 방금 수유콜이 와가지고 가려고요. 갔다 올게요.